이야, 아카시아 꽃의 향기가, 이야. 이야.
이야, 진짜 진짜 아름다운 방랑카맨의 차. 방랑카가 이렇게 완전하게 꽃옷을 입고 있어요. 이야, 나도 방랑카맨도 아카시아 꽃옷을 한번 입어보고 싶다. 아하하하. 이야, 멋진 옷을 입었는데 우리 방랑카에서 피어나는 아카시아 꽃. 하하하하. 야, 이 흔한 잡목, 필요 없는 논두렁에서 피어나는 이 아카시아, 농민들이 해년마다 잘라도 잘라도 다시 태어나는 이 농민의 적, 논두렁에 피어나는 아카시아 꽃. 방랑카맨이 농민의 도움을 드리기 위하여 약간의 아카시아 꽃을 깎았습니다. 이거는 자연의 파괴 행위가 아니고 농민들이 해년마다 잘라버리는 아카시아 나무가 되겠습니다. 야, 이 아카시아 나무가 생명력이 엄청 강해요. 이거는 일본에서 우리 대한민국의 연료로, 화목 연료로 사용하기 위하여 들여온 수종입니다. 아, 이 아카시아는 일본에서 만들어진 나무예요. 화력이 좋고 꽃이 아름다우며 특히 꿀벌들이 좋아하는 아카시아 꽃, 이곳에서 아카시아 향이 풍겨나오는 아카시아 꿀이 생산된다는 사실. 우리 꿀벌들이 보이질 않네. 환경이 파괴되어서 그런가? 왜 이렇게 꿀벌들이 나타나질 않는가? 어? 왜 이렇게 꿀벌들이 게으름을 피우고 있는가? 이 한참 바쁜 농번기철에 말이야. 열심히 꿀을 따야 겨울에 또 먹고 살 거 아닌가? 이놈의 꿀벌들 빨리 빨리 와서 꿀을 따가기 바란다. 얼마 후면 농민들이 논두렁 정비를 하기 위하여 아카시아 나무를 다 잘라버릴 것이다. 논에는 모내기가 한참 일어나고 있어요. 이 논은 모내기가 이미 끝났습니다. 2019년 5월 20일 모내기 끝! <laughs> 야, 우리 방랑카맨 너무 말이야 언행이 강해. 좀 부드럽게 할 수 없나? 안 됩니다요. 방랑카맨의 언행은 고칠 수가 없습니다. 과거 초중고 학창시절에 방공웅변대회 및 모든 발표회에 출전하여 대통령 표창까지 받은 경력이 있는 관계로 언행이 완전히 습관화되어 있어요. 어릴 때 습관화된 것은 쉽게 고쳐지지가 않습니다. 3세 지습이 지우 80이라 3살 적 버릇이 80까지 간다는 사실. 그래서 방랑카맨이 고칠 수가 없어요. 자, 새가 나르고 있습니다. 저 새는 뭐냐? 왜가리냐? 두루미냐? 아, 두루미 같아요. 백두루미가 아니고 <laughs> 회색을 띤 두루미 소나무 위에 앉아 있습니다. 아, 이 줌으로 당겨도 당겨도 안 잡혀요. 땀에 조금 아쉬운 감을 멀리하고 이제는 방랑카맨의 여정을 담고 또 논두렁 녹록길을 향하여 한번 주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랑카맨 다른 곳을 향하여 가자.
또 미지의 세계에서는 어떠한 것이 펼쳐져 있을 것인지 한번 우리가 기대를 걸어보고 갈 수 있도록 하자. 야, 방랑카맨 방랑카 실내가 완전히 꽃으로 장식되어 있어요. 이야, 향기 좋고. 향기가 풍겨나오는 방랑카맨의 실내 인테리어. 인테리어 끝! <laughs> 오늘의 인테리어는 아카시아 꽃으로 완벽하게 장식이 됐어요. 이야, 진짜 우리 방랑카맨 멋지다. 한번 달려볼까나. 논두렁길을 신나게. 현재 속도 30km, 40km. 아싸비야. 아, 위험해요. 논두렁길에서 감속을 해야 됩니다. 자, 10km로 감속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농기구가 농내에 놓여 있어요. 우선순위는 농민이 운행하는 농기구. 아, 경기가 우선이죠. 자, 양보를 해야 되는데 말이야. 으따미 우리 농민이 안 계시구만. 경기를 내팽개쳐놓고 저기 걸어가고 계시구만. 아따, 방랑감이 훔쳐가 볼거나. 이거 훔쳐가면 절던디. 으따, 훔쳐갈 수가 없지. 한쪽으로 살짝 비켜갖고 또 달려보자. 한 알의 쌀이라도 농민의 피와 땀과 정성이 깃들어 있다는 사실을 명심하고 우리가 한 알의 쌀이라도 아주 소중하게 생각해야 되는 것입니다요. 알겠습니까? 우리 농민의 피와 땀이 서려 있는 쌀!